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은 오늘 말씀은 어, 요한복음 육 장, 아, 로마서 육 장, 죄송합니다. 로마서 육 장. 자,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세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함께 우리가 어, 나눠볼 텐데, 자, 우리가 이 성도의 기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배우기도 하고 듣기도 하죠. 어, 우리가 첫 번째 했던 게 예배에 대해서 배웠어요. 아, 나눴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했던 게 뭐였죠? 말씀. 네, 네, 까먹어도 됩니다. 저, 저도 까먹어요. 네, 말씀. 그렇죠. 오늘은 세례에 대해서, 성도의 기본, 세례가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어, 여러분 그 복음의 핵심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여러분 그 많은 분들이 복음의 핵심을 용서, 죄사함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을 용서해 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맞는 말이죠. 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어, 근데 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죄에서 용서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자, 과거의 죄, 현재 지금, 지금의 우리의 죄, 이 모든 죄들까지 다 용서받았어요. 우리는 십자가 때문에. 자, 그러나 이것만 우리가 복음이라고 보면은 어, 더 나은 삶, 그러니까 더 나은 삶을 살 이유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아, 뭐 내가 뭐 다 용서받았는데 뭐 과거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뭐 다 뭐 다 사함받았는데 뭐 굳이 내가 선하게 살려고 애쓸 필요가 있을까?
진짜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보세요. 이미 다 우리는 용서받았잖아요. 다 받았고 우리는 죽으면은 천국에 갈 일만 남았는데 왜 굳이 뭐하러 그렇게 힘을 빼면서 부산하게 살 이유가 있을까요? 굳이? 어차피 뭐 우리가 용서받은 거 뭐 그냥 아무렇게나 우리 살다가 다 천국 갑시다! 이러면 큰일 나겠죠? 네. 근데 간혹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소수가 아니라 되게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죄가 용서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모두는 그 죄 가운데 거해요. 자, 예전에 우리의 어떤 그 잘못된 습관들을 우리는 아직까지 끊어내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예수님이 죄를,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진짜 정말 그럴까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그런 일일까요? 근데 이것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얘기예요. 그럼 복음은 용서입니다. 복음은 용서예요. 그런데 복음은 용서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커요. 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사하기, 뭐 없애기 위해서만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용서를 받은 다음에는, 자, 그 다음 중요해요. 용서받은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세요. 원하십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자, 정리하면 용서받았어요. 어, 난 자유야. 그래. 아, 신난다. 그래, 뭐 아무렇게 살아야지. 뭐 이미 나는 기도해서 사함 받으면 뭐 끝나는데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복음은 내가 죄사함 받았어요. 같은 죄를 내가 짓지 않도록 부단히 애써야지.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육 장 이 절에, 로마서 육 장 이 절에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우리 읽어볼까요? 이 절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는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 가운데에서 나를 대신해 죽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어요. 나를 대신해 라는 이 말은 뭐냐면 나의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지고 죽으셨다, 이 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나의 이름으로 죽으신 거거든요. 내 이름으로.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은 죄인 김도영이라는 이 사람 그 이름으로 죽으신 거예요. 주님은. 자, 이제 예수님을 믿은 김도영은, 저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죄인 김도영이 이제 아니에요. 왜? 십자가를 내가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피가 얼마나 값진지를 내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김도영으로 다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용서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우리는 뭐냐면, 우리는 안다면, 그 사실을 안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 많은 분들, 지금 이 많은 분들 앞에 공표를 하게 돼요. 공표합니다. 그러니까 뭘 공표하냐? 왜 어, 세례 받을 때 왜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는 게 아니라 왜 다 있는 장소에서 공식 자리에서 왜 하느냐? 저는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과거에 전 죽었어요. 이제 죄인 아무개가 아닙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라고 공표하는 시간이 세례입니다. 세례식이에요. 이거를 많은 분들 앞에서 고백하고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는 거죠. 이분들이 다 증인인 거예요. 어, 그래, 당신이 그렇게 한다고 했었죠? 나 증인입니다. 그런, 그런 시간이거든요. 자, 그래서 세례는 아무에게나 마구 그냥 허투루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절대 그렇게 줄 수 없습니다. 또한 세례는 일생에 딱 한 번만 받아요. 두 번도 아니고요. 한 번 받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교회는 오랜 전통 가운데 이 세례라는 예식을 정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 보세요. 한 사람의 죄인이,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새롭게 살아가는 그, 그 일이 어떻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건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의식이. 그래서 우리는 세례를 다, 다른 말로 성례 이렇게 불러요. 거룩한 예식. 그만큼 거룩하고 그만큼 엄숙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 그 대한민국 이 교회에서는 만 십오 세, 만 십오 세 이상 된 분들에게만 세례를 줍니다. 이 거행해요. 왜 그럴까요? 자, 십오 세 이상은 되어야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가? 나의 의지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죠. 또 하나, 왜 교회는 왜, 어, 교회를 나온 지 왜 육 개월 이상 된 분들, 왜 그 이상 된 분들에게만 왜 줄까요? 자, 육 개월 이상은 교회에 나와서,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어떤 분이고 또 예배는 무엇이고 이거를 배우고, 어, 경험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례는, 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원래, 어, 세례라는 것은 헬라어로, 어, 그리스인들이 쓰는 헬라어로 밥, 티, 조, βαπτίζω 이렇게 불러요. βαπτίζω. 이 말을 우리말로 하면 물로 씻는다 이 말입니다. 물로 씻는다. 자, 물로 씻는다는 이 말과 같이 세례는 물에서 진행해요. 음, 제가, 어, 저가, 저는 뭐, 어, 장로교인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세례식은 침례교식을 되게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어, 뭐 혹시 뭐 교회를 옮기려고 그러시나요? 그게 아니고요. <laughs> 저는 원래, 원래, 어, 세례식은 침례교식을 너무 좋아해요. 네, 그 교회를 가보면 제가 한번, 어, 신학교 한 사 학년 때인가요? 그때 한번 그 교회 탐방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세례, 이 침례교를 가니까 이 강대상 뒤에 천막이 이렇게 있어요. 그걸 쭉 거치면 욕조가 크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례받는 분은 흰 옷을 입고 앉으세요. 그리고 머리에 흰 띠를 두르고 무슨 신, 저기 우리 천주교처럼 앉아 계시고, 그리고 말씀 전에 그분은 불러요. 불러서 이 자리에 딱 서서 이제 진짜로 큰 무, 이 욕조에 물이 가득 담겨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코를 이제 목사님이 코를 이렇게 잡고, 그리고 성도는 귀를 막고 잡아서 눕힙니다. 눕히고 이렇게 세워요. 그러면은 성도들이 막 박수를 주거든요.
어, 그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막 이 박수치고 그분도 감동해서 울고, 아, 이게 세례할 때 얼마나 감동되고 큰 일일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침례교 세례식을 되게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식으로 제가 좀 말씀을 좀 준비했어요. 여러분, 그 강이나 호수, 뭐 이런 욕조 그런 데 가서 목사님이 세례받는 사람을 물에 넣었다가 빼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것은 물에 넣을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물에 넣었다가 빼요. 이게 건집니다. 왜 그럴까요? 자, 먼저 물에 푹 잠기는 것은 죽음을 의미해요. 죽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본문 사 절을 볼까요? 사 절 우리 앞부분만 읽어볼 텐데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 믿기 전에 나 죄를 짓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멋대로 살던 내가, 그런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이걸 의미해요. 이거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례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장례식이에요. 장례식입니다. 그런데 이 장례식은 막 원통하고 비통한 어떤 그런 슬픈 그런 식이 아니거든요. 그게 아니고 오히려 기뻐할 일이에요. 기뻐할 장례식입니다. 이 세례라는 것은. 자, 죄의 종으로 살던 내가 왜 죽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과거의 죄인이었던 나는 물에 잠기면서 난 이제 죽습니다. 그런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새로운 삶을 얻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이제 물에 넣었다가 다시 들어 올리죠. 들어 올립니다. 그럼 다시 일으키는 행동은 뭘 의미할까요? 자, 우리 아까 읽었던 사 절의 뒷부분, 이는부터 읽어볼 거예요. 이는 함께 합니다. 시작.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어떤 의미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의 부활하심 같이 우리도 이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즉 무슨 말이냐? 즉 이제는 예수님 믿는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거예요. 세례는 그런 의미입니다. 죄인 김도형은 물에 들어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었고 다시 내가 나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의 새 삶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이게 세례입니다. 여러분, 이, 이 세례는 이런 어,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의 표예요.
자, 그러면 자, 세례라는 게 뭔지를 한번 좀 우리가 깊이 좀 파헤쳐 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세례의 의미를 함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좀 볼까요? 어, 첫 번째 뭐냐면 세례는, 세례는 전통적으로 죄의 용서, 즉 새 삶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우리 말씀 좀 볼게요. 어디 보냐면 마가복음, 마가복음 일 장 볼까요? 마가복음 일 장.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마태복음 다음에 있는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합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자, 뭐라고 그러죠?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고백의 의식, 이게 세례입니다. 자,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앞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내 죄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죄를, 이 죄가 오늘 세례 받음으로 죽게 해주세요. 나는 이 모든 죄가 사, 아, 없어져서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는 죄가 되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세례는 성령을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 말씀 좀 볼게요. 어디 보시냐면 사도행전 이 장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음에 있죠. 사도행전 이 장, 이 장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자, 삼십팔 절, 이 장 삼십팔 절. 자, 우리 함께 삼십팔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여기서 보세요. 성령의 선물을 받는데요. 세례 받을 때 성령의 선물을 주신대요. 이런 의미거든요. 그럼 우리가 좀, 좀 궁금해져요. 뭐냐면, 아, 성령의 선물이라는 게 뭘까? 선물? 내가 그래, 세례 받으면 내 죄사함을 다 씻겨주고 내가 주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는데, 그러면 선물을 내가 받는다. 그게 뭘까? 궁금한 거거든요. 함께 말씀을 좀 볼까요? 어디 보시냐면 오늘 좀 많이 보네요. 에베소서. 자, 에베소서 이 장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세례, 세례 받고 나서 선물이 뭔지 함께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 자, 함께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합니다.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자, 보세요. 내가 죄인이었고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잘 알아요. 우리 머리로도 아는 부분이에요. 압니다. 그런데 그 어느 순간 이 사실이 믿어지고 이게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기 시작해요. 내려오게 돼요. 그 이유가 뭘까요? 팔 절이에요. 팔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게 세례의 진정한 의미예요. 자, 정리하면 이겁니다. 내 죄를 자복하는 마음으로 내가 세례를 받으면 성령, 성령님의 선물을 나에게 주신대요. 주십니다. 근데 보세요. 이 선물은, 이 선물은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를 위함이었고 그 사랑으로 거저 받은 그 놀라운 사랑이 믿어지는 믿음이에요. 그게 순간적으로 믿어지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세례는 거룩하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는 거룩한 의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 예수님이 죽으신 건 믿어요. 아멘? 근데 죽으신 거 보신 분 계세요? 보신 분? 아니, 뭐, 뭐야, 아무도 안 계시네요? 왜, 왜 믿는 거예요, 대체? 안 되겠는데요. 아, 이거 혹시 거짓말쟁이 아니세요? 그러겠죠. 근데 우리가 그거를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영화로만 봤어요. 그리고 성경으로 봤어요. 근데 이 사실이 믿어져요. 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세례는 그것입니다. 내가 세례 받으면 어느 순간 믿어지지 않은 것들이 믿어져요. 왜? 주의 선물을 나에게 주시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그건 머리로 알아요. 근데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예수의 죽음이 어느 순간 믿어져요. 왜 그럴까요? 세례 때문에 나에게 성령의 선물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그러한 놀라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인 중에 누군가가 딱 이 세례 받으면 박수 쳐줘야 돼요. 박수를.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런 거거든요. 또한 세례는 하나님의 도장으로 찍힘을 받는다는 의미예요. 세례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내 자녀, 내 식구, 넌 내 것이야, 넌 내 거, 이런 날인을 받는 거예요. 그게 세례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께서 확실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구매하잖아요. 구매하면 제일 앞 페이지 뚜껑 열고 거기에 제 사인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내 거야. 아무도 내 책 가져가지 마 라고 하는 의미예요. 자, 세례를 받는 것도 이와 똑같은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세례는 그 사람의 삶의 방향성을 주고요, 내 이 모든 새로운 삶으로서의 힘을 공급해 줍니다. 이게 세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례받은 정말 그런 사람답게 우리는 살아야 돼요. 이 자리에 세례를 이미 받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중요한 건 우리는 세례받은 사람답게 우리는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에서 나도 죽었다는 것이 믿어져야 이게 진짜 믿는 거예요. 진짜 믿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요, 여러분, 거듭난 사람이에요. 여기에서 거듭났다, 이 말은 죽었다가 다시 살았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그게 뭐냐면 죄의 욕망은 여전히 우리 안에 숨어 있어요. 자, 우리의 신분은 바뀌었습니다. 새롭게 리뉴얼 됐어요. 죄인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그런데 내 안에 죄의 욕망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매 순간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계속해서 죄를 짓도록 매 순간 유혹해요. 자, 이때 우리가 구해야 할 게 뭘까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실한 거예요. 그분의 도움이 정말 필요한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도록 해야 우리가 세례 받았지만 세례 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결혼식과 똑같아요. 너무 흡사해요. 우리가 한 사람 사랑해서 우리가 이제 결혼했잖아요. 자, 결혼을 하면 더 이상 전처럼 살 수 없습니다. 예전처럼 우리 못 살아요. 이제는 무조건 한 사람만 사랑하고 한 사람만 죽을 때까지 끝까지 바라봐야 돼요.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은 매 순간 변질돼요. 매 순간. 자, 결혼했어요. 했지만 예전처럼 살고 싶은 마음들이 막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처럼 자유롭게 살고 싶은 그 마음이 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혼을 그냥 아예 뭐 물러버리고 뭐 혼자 지낼까요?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이런 마음의 유혹을 이길 힘은 딱 한 가지 뭐냐? 내 배우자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내 배우자가 싫어도 더 사랑하도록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더욱더 애쓰는 거죠. 왜? 왜 그러냐면 결혼의, 이, 이 결혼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바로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 생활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새로운 시작을 했어요. 우리의 신분은 뭐라고요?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죄의 욕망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해요. 이때 우리가 세례 받기 전, 예수님 믿기 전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유혹, 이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살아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써야 돼요. 그게 뭐라고요? 성령님의 도우심이에요. 매 순간 우리 힘으로는 무, 어떤 무엇도 우리는 못해요. 간단한 조그만 유혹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 아닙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임재하셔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만지고 우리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계속 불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모든 죄 가운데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야 그것이 세례받은 사람답게 사는 행동입니다. 그런 열망, 그런 욕심, 그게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례받았어요. 그러면 세례받은 사람답게 성령님을 사모하십시오. 이런 우리가 되어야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럼 우리가 어, 찬송 하나 부르고 함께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